자, 소음 없는 유산소 레벨 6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매트가 필요합니다. 매트 준비 안 되신 분들은 스탑 버튼 누르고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브릿지 자세 만들고요. 자, 한 발 한 발씩 옆으로 갔다가 다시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왼쪽, 오른쪽, 좌우, 아무 쪽으로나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엉덩이는 바닥에 내려가지 않도록 사뿐히 사뿐히 들여 밟으면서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어디든 괜찮아요. 요렇게 힘을 주고 사뿐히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후, 후, 잘하고 있죠, 코치님? 자, 엉덩이가 내려가지 않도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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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 운동은요. 잠깐 일어나서요. 살짝 앞뒤로 기역 니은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뒤쪽에 있는 무릎을 들어주고요. 팔을 앞뒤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약 25초 정도 하고 반대쪽으로 바꿔서 움직여 줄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상체의 움직임은 팔만 앞뒤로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몸이 앞뒤로 많이 움직여지지 않게끔 고정을 하고 바꿔주시면 돼요. 자, 다시 팔 바꿔주고 다시 팔 움직이기. 자, 다리는요, 마찬가지로 부동 자세입니다. 매트에서 뒤쪽 다리가 떨어지게끔 살짝 들어주고요. 자, 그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주고 하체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을 앞뒤로 뛰듯이 팔을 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1분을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이렇게 두 번째가 됐고요. 세 번째는요. 자, 엎드려서 푸시업 자세를 만들어 주고요. 자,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그리고 팔 근처로 한 팔만 이동을 해주고요. 다시 제자리, 이동, 제자리, 이동, 제자리, 이동, 제자리. 바닥을 너무 탕탕 짚지 마시고 사뿐히 천천히 엉덩이가 내려가야 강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복부에 힘을 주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조금 힘들면 살짝 엉덩이를 들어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시선은 바닥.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렇게 했고요. 다음은요, 무릎을 대고, 자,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앞발꿈치로, 자, 깍지를 끼고요. 한쪽 한쪽 위에서 아래로 그대로 내려 주시면서 찍어 주면 됩니다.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고 옆으로 옆으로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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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팔꿈치는 펴고 후, 후. 망치질을 하듯이 후, 후. 시선도 자연스레 따라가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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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배에 힘을 주고 후, 후, 후. 오케이. 자, 다음은 다시 엎드릴 거예요. 자, 발끝은 매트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좋고요. 자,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푸시업 자세. 바깥쪽으로 다리를 벌렸다가 모아주고 무릎 당기고 무릎 당기고 밖으로 뭐 안으로 무릎 무릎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무릎. 너무 크게 안 벌려도 무릎 무릎. 천천히 사뿐히 무릎 무릎. 날개뼈가 접히지 않게 무릎 무릎. 속도를 맞추면서 무릎 무릎. 시선은 정면 보고 무릎 무릎. 박박 안 안 무릎 무릎. 소리가 안 나게 무릎 무릎. 자, 이렇게 하고요. 누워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누워주는데 목 뒤를 깍지를 끼고 받쳐주고요. 자, 자전거 타듯이 쭉쭉 쭉쭉 바깥쪽으로 다리를 뻗어주면서 자전거 타듯이 상체가 조금 더 올라오면 조금 더 복부의 긴장감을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고관절이 너무 아파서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이렇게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앞뒤로, 자, 발을 바깥쪽으로 밀었다가 몸쪽으로 당겨주는 동작만 해도 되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원을, 호를 그리면서 사이클링, 자전거 타듯이 원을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상체를 조금 더 세우면서 복부의 긴장감이 더 유지될 수 있게끔 해주면 돼요. 요렇게. 오케이. 자, 이게 한 세트예요. 자, 두 번째 라운드 갈 건데 무릎 구부리고 다시 레터럴 스텝. 자, 엉덩이 듭니다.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바깥쪽 시작. 갔다가 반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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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탕탕 찍지 말고 사뿐히 조용히 살짝 살짝. 하나, 둘, 셋, 넷. 엉덩이는 들고 살짝 살짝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고 살짝 살짝 엉덩이를 조이면서 살짝 살짝 소리가 안 나게 살금 살금. 하나, 둘, 셋, 넷. 으아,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두 번째 일어나서요. 런지 포지션에서 달리기 하기. 자, 준비 시작. 쫙 갑니다. 후, 후, 후. 자, 후, 후, 후. 자, 요렇게 상체를, 하체를 부동 자세로 만들어주고, 자, 앞뒤로 팔을 움직이면서 상체만 봤었을 때 사람들이 와, 쟤 엄청 빨리 뛰는데? 라는 느낌으로 팔을 저어주면 돼요. 오케이. 자, 반대쪽 갑니다. 준비 시작. 후, 후. 자, 상체는 최대한 빠르게 유지시켜 주시고, 하체 뒤쪽 너무 무릎 피지 마세요. 뒤쪽 다리 살짝 구부려줘야 하체의 긴장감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후, 다 왔어요. 자, 이제 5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화이팅 합니다. 자, 다 왔어요. 오케이. 자, 푸시업 자세. 엉덩이 밑으로 내리고요. 힘들면 살짝 들어도 됩니다. 자, 시작. 자, 둘, 하나, 둘. 날개뼈가 접히지 않도록 하나, 둘. 시선은 정면, 바닥 보고 하나, 둘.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하나, 둘. 밑에 집에 소리 안 나게 하나, 둘, 사뿐 사뿐 살금살금 조용 조용. 하나, 둘, 배에 힘을 주고 허리에 힘을 주고 하나, 둘, 하나, 둘, 다 왔어요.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아이고 죽겠다. 자, 무릎 대고요. 자, 깍지 끼고요. 옆으로 옆으로 시작. 후, 후. 배에 힘을 주고 허리에 힘을 주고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서 중심을 잡고 후, 후. 팔꿈치는 곧게 펴고 후, 후. 시선도 따라가며 후, 후. 위에서 아래로 후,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후. 팔꿈치 곧게 펴고 호흡도 맞춰가며 후, 후. 속도도 맞춰가며 후, 후. 5초 남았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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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지막. 오케이. 자, 다음은요. 플랭크 자세, 푸시업 자세에서 다리 벌렸다가 모으고 무릎 무릎 시작. 박, 박, 안, 안, 무릎, 무릎, 밖으로, 밖으로, 안으로, 안으로, 무릎, 무릎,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무릎, 엉덩이가 가라앉지 않게 무릎, 무릎, 복부에 힘을 주고 무릎, 무릎, 시선은 정면 보고 무릎, 무릎, 정면은 매트입니다. 무릎, 무릎, 날개뼈가 접히지 않게 무릎, 무릎, 속도를 맞춰가며 무릎, 무릎, 조금만 더 해볼게요. 무릎, 무릎, 오케이. 아, 잘하셨어요. 자, 다음 누워서 자전거 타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워주시고, 자, 여러분 깍지 끼고 자전거 타기 시작. 자, 아, 야, 이것도 쉽지가 않은데 오히려 이게 쉬는 구간 같아. 자, 속도는 여러분들 속도에 맞춰서, 자, 자전거 타기 쉬지 않고 바깥쪽으로 쭉쭉 페달을 밟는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상체가 너무 좌우로 흔들리면 안 돼요.
배에 힘을 딱 주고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끔 다리만 움직이면서 자, 하체가 하는 일을 상체가 모를 정도로 상체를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배의 힘을 끝까지 유지시키면서 자, 자전거 타기를 유지시켜줍니다. 요것만 하면 마지막 1라운드 남은 거예요. 자, 다 왔어요. 오케이. 여러분 마지막 3세트예요. 무릎, 자, 엉덩이 들고 무릎 좌우로 준비 시작. 옆으로 옆으로 사뿐히 조용히 엉덩이가 가라앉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복부와 허리에 힘을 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엉덩이를 조여주며 후 후 후 후 하나 둘 셋 넷 속도를 맞춰가며 후 후 후 후 후 후 후 후 밑에 집에 소리 안 나게 후 후 후 후 살금살금 조용 조용. 오케이. 아이고. 자, 두 번째 달리기 갑니다. 준비. 다리 들고 시작. 후, 후, 와, 이렇게 근데 소음이 안 나는 운동이 하면 할수록 진짜 이게 진국 같아요. 너무 힘들어. 안 그래요? 자, 5초만 더. 3초, 2초, 1초, 스위치. 자, 발 바꿔주고. 자, 준비. 시작. 후, 후. 자, 팔 조금만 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팔 조금만 더 빠르게, 빠르게. 자, 10초 남았어요. 여러분, 화이팅. 후, 후. 자, 라스트 5초, 4초, 3초, 2초, 1초. 진짜 대박이다. 자, 푸시업 자세에서 스텝을 할 겁니다. 어떻게? 옆으로. 시작. 옆으로, 옆으로, 조용히, 사뿐히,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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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 복부에 힘을 주고 날개뼈가 접히지 않도록 신경 쓰고 엉덩이를 살짝 내려주고 복부에 힘을 주고 엉덩이도 조여주고 시선은 매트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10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다음은요. 옆으로 망치질 할 겁니다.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고, 자, 준비 시작. 와야 와야 후 후 후 후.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려 찍어 주시면 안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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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조금만 더. 화이팅, 화이팅. 발꿈치를 곧게 펴고 복부 허리 힘을 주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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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10초 남았어요. 후, 후, 후. 5초, 4초, 3초, 2초, 1초. 오케이. 자, 여러분 엎드려서 발 벌렸다가 모으고 무릎 무릎. 자, 화이팅! 다 왔습니다. 시작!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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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화이팅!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무릎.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무릎. 안에 안에 무릎. 마지막 밖에 밖에 안에 안에 무릎. 오케이. 자, 여러분 마지막 하나입니다. 자, 이제 누워서 자전거 타기 준비 시작. 와, 상체를 조금 더 세워서 복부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자전거 타기. 후, 후. 배에 힘주고 상체는 부동자세. 후, 후, 후. 와, 여러분 20초 남았어요. 후, 후. 와, 와, 와. 후, 자, 여러분 10초. 자, 화이팅! 다 왔어요. 아이고. 자, 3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자, 조금 더 하실 분들 조금 더 하셔도 돼요. 한두 세트 좀 더 하셔도 되고, 자, 한 바퀴 더 하셔도 되고. 자, 지금부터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스트레칭 할게요, 여러분. 자, 몸쪽으로 다리를 당겨주시고, 발바닥 서로 모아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날개짓을 하듯이 위에서 아래로. 왜요?
세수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땀이 너무 많이 났어. 와, 진짜 층간소음, 이 소음 없는 운동이 제일 힘든 것 같아. 자, 다리 펴주시고요. 발끝 잡고 두 손 그대로 갑니다. 자, 호흡 천천히 내뱉고, 자, 발끝이 안 닿으면 그냥 손만 뻗고 계시면서 뒤쪽 허벅지 당길 수 있게끔. 자, 5, 6, 7, 8, 오케이. 반대쪽. 자, 당겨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자, 요렇게 발등은 바닥에 대주시고 손을 한 손 한 손 넘겨주면서 뒤쪽으로 넘겨주면서 호흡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앞쪽으로 다리 구부리고요. 뒤쪽으로는 다리 펴고요. 그대로 최대한 멀리 보면서 자, 상체 살짝 숙여줍니다. 하나, 둘, 무릎 아프신 분들은 무릎 구부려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반대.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무릎을 구부리고 발등은 바닥으로 향하게끔 한 다음에, 자, 팔은 앞으로 쭉 뻗어주고 엉덩이는 밑으로 내리려고 해주시면 돼요. 자, 호흡 내뱉으면서 상체는 최대한 앞으로, 엉덩이는 최대한 밑으로. 자, 허리 쪽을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쪽 방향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정면에서 한쪽 방향으로 넘겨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요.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배 대고 엎드려 주신 다음에 얼굴 옆에 손 대고요. 자, 기린목 만들어주고, 자, 팔꿈치 펴고요. 자, 호흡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왜 그래? 아, 이게 해봐요. 소리 내봐. 안 나온다니까. 진짜로. 안 나와요. 제대로 하면. 자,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당겨서 어깨 스트레칭. 오늘 어깨랑 손목도 많이 썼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오른손은 왼쪽 어깨에 두고요. 자, 고개는 오른쪽으로 넘겨서 앞뒤로 천천히 숙였다가 넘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왼손은 오른쪽 어깨에, 머리는 왼쪽으로 넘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쭉 기지개 한번 펼게요. 앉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엉덩이 들고요. 자, 무릎 간격 살짝 벌려주고 한쪽 방향으로 기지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자리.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마지막으로 손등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오늘도 운동 끝까지 멋지게 잘 마무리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멋진 하루, 승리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